성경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편 제60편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요동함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척거리게 하는 포도주로 우리에게 마시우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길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그 시편 60편은 사람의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하고는 때로는 차이가 나는, 아무리 다윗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는 자기 생각에 치우쳐 있기 쉽습니다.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이라고 수산 에돗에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서 에돔을 염곡에서 쳐서 1만 명을 1만 2천인을 죽였다고 하는 그때쯤에 이 노래가 쓰여졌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 생각에는 온 세계가 그저 한 나라 같으면 좋겠다고 생각할지 모르나 그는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 한 나라 있던 때가 바벨탑을 쌓기 전에 하나였잖아. 하나. 구음도 하나요, 언어도 하나요, 뭐 하나인데 이 하나가 이게 하나 무슨 담합을 해가지고 하나님께 덤비면 하나님도 다루기 곤란해. 그래서 <clears throat> 정확하지 않지만은 한 1만 가지 언어로 언어를 혼잡하게 해가지고 뿔뿔이 뿔뿔이 흩어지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온 나라로 이렇게 온 땅으로 흩어져서 땅을 다스리고 관리하고 하는 것인데, 인간들은 보면 꼭 뭉쳐가지고 큰 나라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남의 땅을 정복해가지고 뭐 제국을 만든다든지 그렇게 하는데, 그게 대부분 그 악으로 시작이 돼요. 지금까지 제국이라는 나라들이 좀 있었는데, 그 나라 위에 나라라는 거거든요. 황제 나라라는 말이 제국이라는 뜻인데, 모든 제국은 다 악했어요. 지금은 뭐 미국이 제국이죠. 황제 나라처럼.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일은 하기 싫고 사치는 하고 싶고 하는 게 쫄딱 망한 거예요, 사실은요. 미국이나 일본이 지금 부채를 다 갚으려고 하면요, 그 쫄딱 망한 겁니다. 겉으로는 뭐 멀쩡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썩을 대로 썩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옛날에는 대영 또 대영 제국이라고 한 적이 있어요. 대영 제국. 이 제국은 이제 영국 황제가 여러 나라를 거느린다는 뜻인데, 그래서 지금 현재 인도 땅을 그 영국이 정복을 해가지고, 인도 땅만 아니고 인도 서북 쪽에는 파키스탄, 그리고 동북에는 뱅글라데시, 그 파키스탄, 뱅글라데시, 인도, 이게 다 원래 인도 한 나라에서 한 나라. 한 나라 안에 종교가 힌두교, 이슬람교, <clears throat> 불교, 짜이나교, 시크교, 이런 여러 종교가 있어도 안 싸우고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영국이 인도를 정복했는데, 정복은 그래요. 뭐 무력이 있고 하면 정복은 그것도 쉽지 않지만은 정복은 할 수 있으나 그 뒤에 통치는 정복하고 달라요. 징기스칸이 유라시아 대륙 거의 뭐 절반을 다 정복을 했는데 통치는 안 됐잖아요.
그래서 일본도 그 조그마한 섬나라가 한반도에다가 만주에다가 중국, 인도, 차이나 반도, 필리핀, 대만, 뭐 인도네시아까지 막 그 정복을 했어요. 정복을 했는데 통치는 안 되는 거라. 지금 어제 오늘 뭐 뉴스를 보니까 그 인도하고 파키스탄하고 세게 붙은 것 같아요. 미사일을 쏘고 뭐 전투기가 떨어지고 뭐 이 정도니까 놀랍게도 파키스탄이 그렇게 잘 사는 나라도 아닌데 핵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인도도 핵무기를 갖고 있어요. 저거 이제 더 세게 붙으면은 그 전쟁을 할 때는 그 되게 본정신이 아니거든요. 악령이 전쟁 담당 마귀가 최고위층 마귀인데 그 고위층 마귀가 사람을 순식간에 대량으로 죽일 수 있는 거는요, 전쟁이에요, 전쟁. 그 전쟁의 마귀가 가장 고단자 마귀고, 그 다음 마귀가 돈 마귀야, 경제 마귀. 이게 이제 붙어가지고 대량으로 죽이는 일을 하는데, 사람들은 그 이성을 따르지 않고 감정을 따라가지고 한 대 맞으면 두 대 쏘고 싶고 두 대 맞으면 다섯 대 쏘고 싶고 막 이렇게 하면 이제 망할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그 옛날에 1차 대전, 2차 대전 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그런지 그 큰 나라, 파키스탄, 뱅글라데시, 인도 다 하면은 아마 15억, 16억 정도 가게 될 거라. 옛날 그 만에 합해 있어서. 근데 너무 크니까 영국이 다 그 다스리기가 어려운 거야. 그래서 그걸 영국이 인위적으로 나눠 놨어요. 그 힌두교 중심으로 된 그 나라는 이제 인도, 그리고 서북 쪽에 파키스탄은 그 스탄이 붙은 건 되게 이슬람교예요. 그런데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을 한테 다 모으지 못하고 그 서파키스탄, 동파키스탄 이렇게 이제 나라를 세 개처럼 만들었다가 서파키스탄, 동파키스탄 거리가 인도 북서 끄트머리에 파키스탄이고 그 북동 끄트머리에 그 뱅글라데시가 돼 있는데 그 원래는 동파키스탄이야, 그게 다. 그래서 그 둘이 같은 파키스탄이면서 또 싸우는 거야. 그 결국 이제 그것도 나눠가지고 하나는 뱅글라데시 따로 나라가 세 개가 된 거죠.
그게 다 영국이 못된 짓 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잘 살고 있는 사람들 정복해가지고 쪼개가지고 싸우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번에 붙으면은 이게 만만치 않은 전쟁이 될 거라. 그러다가 지금 가자지구하고 이스라엘하고 또 미국하고 그 예멘 후티 반군하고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하고 또 터키가 지금 뭐 일촉즉발이에요, 지금 현재. 이러다가 까딱하면 3차 대전으로 가지 않겠는가. 인도 쪽에서 그 강이 흘러가지고 파키스탄 쪽으로 가는데 그 인도에서 인도가 워낙 나라가 크고 인구가 많으니까 물을 많이 필요로 해가지고 물을 막아버리니까 파키스탄 사람이 이제 반발하면서 시작된 싸움이거든. 물 전쟁인데 불 전쟁으로 이제 어마어마하게 확전되지 않겠나. 땅이 지금 갈라지고 막 다윗이 땅이 갈라졌다 하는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그 나라들을 좀 나누는 걸 좋아해요. 너무 커지는 것보다는 그 고만고만하게 그저 꾸려갈 만한 크기의 나라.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만 하면은 한 3천만에서 5천만 하면은 뭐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어요. 너무 작으면은 힘이 없어서 못할 게 많은데 5천만 되면 그것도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제법 큰 나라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인도 같은 건 사실 너무 크기는 한데 어떻든 크거나 작거나 이제 싸우면 안 되는데, 인간은 그 인간 감정을 부추기는 마귀의 충동을 받으면요, 꼭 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힘이 또 생기면 괜히 또 전쟁을 하고 싶어하고, 정권이 위태해 있다면 또 전쟁을 벌이기도 하고, 이렇게 전쟁의 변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지금 아직까지는 다윗이 그 정복할 땅을 다 정복하지 못하고 그렇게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람 소바하고도 싸우고 아람 그 나하라임하고도 이제 싸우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요압은 군대를 거느리고 에돔에 가서 또 그 1만 2천 명을 또 죽이고 막 이렇게 이런 아직은 다윗이 그 지역 전체를 다 장악하지 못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게 땅이 지금 갈라져 있는 것 같은 표현을 하거든요. 하나님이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냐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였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요동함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척거리게 하는 포도주로 우리에게 마시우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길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했더니 <clears throat> 5절에 주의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는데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떠난 것도 아니고 너희를 망하게 한 것도 아니고 너희에게서 멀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다 내가 관리하고 있고 다 보살피고 있고 멀리 있지 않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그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이게 지금 말이 좀 번역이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 요단 동편을 말하는 길르앗이 내 것이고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보호자요 유다는 나의 홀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가 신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를 위하여 외치라 하셨도다. 그러니까 내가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가까이 너희 안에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런 뜻이에요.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가지 아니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고 이제 했더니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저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그러니까 그 다윗이 볼 때는 하나님이 너무 멀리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고 하나님이 자꾸 나라를 찢어지고 나누어지게 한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모양인데, 여기 그 표저에 보면요, 수산 에돗에 맞춘 노래, 그런 그 수산 에돗이라는 말은 백합화 언약이라 그런 그 말인데, 그 어떤 곡의 이름인지 아니면 그 주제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61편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거하며 내가 주의 날개 밑에 피하리다. 하나님이여 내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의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으로 장수케 하사 그 나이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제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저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무슨 서원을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너무 다급하고 너무 절박하고 하면은 때로는 서원을 맹세를 하면서 소원을 기도하는 그런 기도를 할 정도로 어려운 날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그 다윗은 언제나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그렇게 믿고 의뢰하고 신뢰했습니다. 62편도 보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뭐 그 군대나 말이나 무기나 이런 것을 뭐 의지하고 또 다른 신을 의지하고 하지만은 다윗은 자기 뭐 전략이나 전술이나 무술이나 이런 걸 의지하지 않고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란다는 거예요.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사실은 뭐 적군이 달려오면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지만은 떨리고 불안하고 하죠. 그럴 때 또 다시 다짐하기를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그 구원을 기도하는 그런 심정이었다는 거예요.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같은이라고 아니고 넘어지는 담을 무너뜨려서 죽이려 한다든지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걸 가지고 사람을 죽이려 하는 너희가 일제히 바뀌어가기를 어느 때까지 하려고 하느냐. 자, 저희가 그를 그 높은 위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이 노래는 그 어떤 때에 불렀는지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표제도 나타나 있지 않고요. <clears throat> 저희가 그를 그 높은 위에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기하니 입으로는 축복이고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쫓아 나는도다. 계속 자기 마음을 단속하고 다짐하면서 그 눈앞에 있는 대적보다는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신뢰하고 기도하는 그런 자세입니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실제로는 불안하고 요동하고 하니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하는 다짐을 하는 거죠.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꽤 여러 번 그 피난처라는 말이 등장을 합니다. 백성들아, 그러니까 시시로, 때때로, 늘 변함없이 그런 말이죠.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니 저울에 달면 들려 입김보다 경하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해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나도 거기 마음을 뺏기지 마라. 치심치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 번, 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는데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도 주께 속하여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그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시를 쓴 거죠. 63편 한 편을 더 봅니다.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아마도 그 압살롬에게 그 반역 때 쫓겨가지고 광야에 있을 때 같이 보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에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즐거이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나의 오른손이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는 하는 저희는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붙임 바 되어 시랑의 밥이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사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그 다윗이 어려운 날들 중에 처음에 어려운 그 사울 왕의 추적을 피해 가지고 이리저리 망명 다니는 그 10년 정도도 힘들었지만은 뭐 그때 자기가 뭐 권력을 잡은 건 아니고 자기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한 12곳으로 망명길을 다녔습니다. 그때도 어렵지만은 정말 더 어려웠던 때는 자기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요단 동편까지 건너갔던 그런 날들이 가장 어려운 날들이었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64편도 짤막한 시인데, 하나님이여 나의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나를 섬기사 행악자의 비밀한 꾀에서 죄악을 짓는 자의 요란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완전한 자를 쏘여 하다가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않도다. 저희는 악한 목적으로 서로 장려하며 비밀이 옮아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보리요 하며 저희는 죄악을 도모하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그 각 사람의 속 뜻과 마음이 깊도다라고 했는데 마음이 교활하도다라고 번역해야 아마 맞는 말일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저희를 쏘시리니 저희가 홀연히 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저희가 엎드려지리니 저희의 혀가 저희를 해함이라. 저희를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 행하신 일에 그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그 악인은 결국을 봐야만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 결국을 보지 않고도 이 일이 선한지 악한지 그걸 헤아려서 악한 걸 피하고 선한 걸 선택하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죠. 그래서 10절에 의인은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그래서 정로, 가장 바른 길을 어떤 사람은 남의 경험을 가지고 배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자기가 경험하고도 배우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그 남이 경험한 걸 보고 배우는 것은 성경과 역사를 보는 겁니다. 성경과 역사를 잘 보면은 대가는 다른 사람이 지불했고 우리가 그 교훈을 얻으면 그런 사람을 그 지혜로운 사람이라 그래요. 미련한 사람은 지가 겪고도 교훈을 얻지 못해요. 그렇게 미련하면 이제 망하는 거죠. 우리가 성경과 역사를 보는 것은 그 비추어서 오늘 우리의 길을 잘 찾아가는, 그리고 때마다 일마다 바른 선택을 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자기 선택의 결과라는 거예요. 끝없이, 뭐 우리 어릴 때는 뭐 보통 뭐 OX로, OX는 보통 뭐 확률 50%죠. 그 다음에 사지선다형으로 하면 뭐 25%. 이렇게 이제 선택, 선택, 끝없이 선택하는데, 그래서 자기 인생은 자기 선택의 결과란 말이 있어요. 생각의 결과, 판단의 결과, 선택의 결과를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성경과 그 역사와 또 성현들의 그런 교훈을 잘 갈고 닦아두면은 바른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끝없이 한 번 선택이 끝나는 게 아니고 수천 번, 수만 번을 선택해, 사람은 살아가는 동안에. 그렇게 선택한 결과가 오늘 자기 자신이 된 것이고, 또 앞으로 선택이 다 끝난 건 아니고 앞으로 남았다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까지 선택을 잘해야 돼. 마지막 순간까지 정말 여러 번 선택이 우리 앞에 놓이게 되는데, 그 선택을 바로 하기 위해서는요, 그 성경과 역사를 그리고 성현들의 교훈을 마음에 새겨두는 것이 지혜롭다는 거예요. 65편은 다음 시간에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다윗이 어려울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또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서 스스로 위로하면서 자기 마음을 단속하면서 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늘 깨어있는, 늘 각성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찬양하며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으려고 무진 노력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지금까지도 여러 선택의 과정을 거쳐왔고 앞으로 또 선택하며 살아야 하는데 항상 명철을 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바른 선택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